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살면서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고 정작 행동은 따르지 않는 사람 때문에 실망한 적이 있나요? 겉으로는 멋지고 확신에 차 보이지만 정작 시간이 지나면 그 말이 허공에 흩어지는 경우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거 할게, 저거 할게라고 자신있게 말하지만 결국 결과를 내지 않는 사람들, 우리는 이런 사람을 말뿐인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말뿐인 사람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신뢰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며, 신뢰할 수 없는 사람과 관계를 맺으면 결국 피해를 보는 건 우리 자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보다 행동을 중요하게 여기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말뿐인 사람의 특징부터 그들을 구별하는 법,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의 특징까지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말뿐인 사람들에게 속기 쉽습니다. 그들은 말솜씨가 좋고 사람들에게 기대감을 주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 실망을 안겨주죠. 말뿐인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대표적인 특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말뿐인 사람들은 항상 거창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이 엄청난 계획을 갖고 있다거나 대단한 목표를 이루겠다고 말하죠. 이제 곧 시작할 거야. 이 사업만 잘 되면 인생이 바뀔 거야. 조만간 대박날 프로젝트가 있어. 같은 말을 습관처럼 하지만 정작 시간이 지나도 실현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주로 화려한 언변과 자신감 있는 태도로 타인의 기대감을 끌어올립니다. 처음에는 듣는 사람도 정말 대단한 일을 해낼 것 같다는 인상을 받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점점 말과 현실의 괴리를 느끼게 됩니다. 말뿐인 사람들은 행동이 뒤따르지 않기 때문에 결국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잃고 나중에는 아무도 그들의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게 됩니다. 우리는 보통 사람을 평가할 때 그의 말을 듣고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멋지고 논리적인 말을 하면 능력이 있는 사람처럼 보이고 확신에 찬 태도를 보이면 믿음이 갑니다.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것은 그가 실제로 무엇을 하고 있는지입니다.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 특히 말뿐인 사람들은 책임을 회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의 계획이 실패하거나 약속을 지키지 못하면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핑계를 댑니다. 사정이 좀 생겨서 환경이 안 따라줬어. 원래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어렵더라고 같은 말로 변명을 하며 자신의 무책임함을 정당화하려 합니다. 결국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 주변 사람들도 더 이상 그들을 믿지 않게 되고 관계가 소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말뿐인 사람들의 화려한 언변에 쉽게 현혹되지 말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이 할 것이다 라고 말할 때 그 사람이 과거에 정말 무언가를 해낸 경험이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그가 말한 것을 실천하려는 의지가 있는지 작은 행동이라도 보여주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행동 없는 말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결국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은 말보다 행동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사람입니다. 말뿐인 사람들은 항상 거창한 이야기를 합니다. 마치 모든 것을 이룰 것처럼 자신감 넘치는 태도로 곧 시작할 거야. 이 사업이 대박 날 거야 같은 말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말이 실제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대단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도 결과가 없으면 결국 신뢰를 잃게 됩니다. 우리는 종종 사람을 그의 말로 판단합니다. 논리적이고 설득력 있는 이야기를 들으면 능력 있는 사람처럼 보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실제로 무엇을 하고 있는가입니다. 행동 없는 말은 공허할 뿐이며 아무리 화려한 언변도 실천이 없다면 의미가 없습니다. 특히 말뿐인 사람들은 약속을 지키지 못하면 핑계를 대며 책임을 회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황이 좀 안 좋았어라거나 원래 하려 했는데 여건이 안 맞았어 같은 말로 자신의 무책임을 정당화하려 하죠. 결국 우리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하는 사람을 신뢰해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말을 지키지 못하면 쉽게 변명을 하거나 책임을 회피합니다. 어쩔 수 없었어. 내 잘못이 아니야 같은 말을 자주 하며 상황이 불리해지면 남 탓을 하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그럴듯한 이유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반복되다 보면 결국 책임을 지지 않으려는 태도가 드러납니다. 진정한 신뢰는 실천과 책임감에서 나옵니다. 하지만 말뿐인 사람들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기보다 변명으로 문제를 덮으려 합니다. 계획했던 일이 실패하거나 약속을 지키지 못했을 때 솔직하게 인정하고 반성하는 것이 아니라 환경이 안 좋았어, 생각보다 어려웠어 같은 핑계를 대며 상황을 회피합니다.
이런 태도는 결국 신뢰를 잃게 만들고 주변 사람들에게 실망을 안겨줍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런 사람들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기보다 행동을 통해 그들의 진정성을 판단해야 합니다. 이들은 말을 잘 꾸며서 듣는 사람이 쉽게 믿을 만큼 그럴듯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이 대단한 경험을 했거나 중요한 인맥이 있는 것처럼 포장하며 때로는 실체 없는 성공담을 늘어놓기도 합니다. 처음 만나는 사람들에게 강한 인상을 주기 위해 과장된 표현을 쓰거나 실제로 하지 않은 일도 자신이 한 것처럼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죠. 처음에는 그들의 자신감 넘치는 태도와 화려한 언변에 속아 넘어가기 쉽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말과 현실이 다르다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아무리 멋진 이야기를 해도 그에 걸맞은 실체가 없다면 결국 허풍에 불과합니다. 진짜 실력 있는 사람들은 말보다 행동으로 자신을 증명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말뿐인 사람들의 달콤한 말에 현혹되지 말고 그들이 실제로 무엇을 이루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짜 실력 있는 사람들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합니다. 하지만 말뿐인 사람들은 자신이 한 말과 실제 결과가 다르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겉으로는 자신감 있게 이 사업을 반드시 성공시킬 거야 라고 장담하지만 정작 몇 년이 지나도 아무런 진전이 없거나 아예 시작조차 하지 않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거창한 계획을 이야기하지만 실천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허황된 말로 끝나게 됩니다. 주변 사람들은 처음에는 기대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신뢰를 잃게 되죠. 중요한 것은 어떤 말을 하느냐가 아니라 실제로 무엇을 하고 있느냐입니다. 진정한 능력자는 불필요한 말을 늘어놓지 않고 조용히 행동으로 보여줍니다. 따라서 우리는 말보다 행동을 중요하게 여기고 실천하는 사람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다음과 같은 방법들을 활용하면 말뿐인 사람인지 아닌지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람을 판단할 때 큰 일보다 작은 약속을 어떻게 지키는지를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뿐인 사람들은 작은 약속조차 쉽게 어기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내일 연락할게라고 해놓고 연락하지 않거나 곧 만나자라고 말하면서도 정작 만나려는 노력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그 사람의 신뢰도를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진정으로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은 사소한 약속도 가볍게 여기지 않습니다. 몇 시까지 가겠다고 하면 시간을 지키고 도와줄게라고 했다면 실제로 행동으로 옮깁니다. 반면 말뿐인 사람들은 쉽게 약속을 하고 쉽게 어깁니다. 그들에게는 약속이 단순한 형식적인 말일 뿐이며 상대가 그것을 중요하게 생각할 것이라는 점을 고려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작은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그 사람의 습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깜빡함이나 실수로 보일 수 있지만 반복적으로 그런 행동이 나타난다면 그 사람의 신뢰도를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작은 일에서 책임감을 보이지 않는 사람이 큰 일에서 신뢰를 지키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누군가를 판단할 때 그가 말한 것을 행동으로 실천하는지, 작은 약속도 성실하게 지키는지를 유심히 살펴야 합니다. 단순한 말이 아니라 실제 행동으로 신뢰를 증명하는 사람이야말로 믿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사람을 판단할 때 그가 과거에 어떤 행동을 해왔는지를 살펴보는 것은 매우 중요한 방법입니다. 한 사람이 반복적으로 어떤 패턴을 보였는지는 그 사람의 신뢰도를 평가하는 강력한 기준이 됩니다. 말뿐인 사람들은 종종 거창한 약속을 하지만 실제로 이를 행동으로 옮겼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도 이 사업을 반드시 성공시킬 거야 라고 말했던 사람이 있었다면 그 말이 현실이 되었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만약 몇 년이 지나도 여전히 같은 말만 반복하며 실제로 이뤄진 것이 없다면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작은 일이라도 계획을 실행하고 결과를 만들어낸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신뢰할 만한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는 종종 사람을 현재의 모습이나 그가 하는 말로 판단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판단 기준은 과거의 행동 기록입니다. 사람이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전에 했던 말과 실제 행동이 일치했는지를 분석해 보는 것이 신뢰할 수 있는지 여부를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과거의 행동 패턴을 보는 또 다른 방법은 주변 사람들의 평가를 참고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오랫동안 지켜봐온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항상 말만 많고 행동은 안 해라고 한다면 그 말에는 근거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그 사람은 한번 말하면 꼭 지켜라는 평판이 있다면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겠죠. 결국 우리는 단순히 말이 아닌 행동의 기록을 통해 사람을 판단해야 합니다. 과거의 한 말과 실제 행동이 일치했던 사람이라면 앞으로도 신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과거에 여러 번 신뢰를 깨뜨렸던 사람이라면 미래에도 비슷한 패턴을 반복할 가능성이 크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멋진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대단한 목표를 이야기하며 반드시 무언가를 이루겠다고 다짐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쉬운 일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말이 실제 행동으로 이어지는가 하는 점입니다. 아무리 훌륭한 말이라도 행동이 따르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상대가 무언가를 말할 때마다 그것이 실제 행동으로 연결되는지 살펴보는 것은 사람을 판단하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운동을 시작해서 건강을 챙길 거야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는 정말로 운동을 시작했을까요? 혹은 단순히 다짐만 반복하고 실제로는 변화가 없는 상태일까요? 사업을 시작할 거야 라고 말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정말로 사업을 준비하고 실행하고 있는지 아니면 단순히 계획만 세우고 아무런 실천 없이 말로만 떠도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말뿐인 사람들은 언제나 그럴듯한 이유를 댑니다. 곧 할 거야, 준비 중이야, 상황이 좋아지면 시작할 거야 같은 핑계를 대며 행동을 미룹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실행하는 사람들은 불필요한 말을 반복하지 않습니다. 조용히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며 작은 결과라도 꾸준히 만들어갑니다. 이런 차이를 유심히 살펴보면 누가 말뿐인 사람인지, 누가 진짜 실천하는 사람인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말만 듣고 상대를 신뢰하는 실수를 저지릅니다. 화려한 언변과 확신에 찬 태도는 사람을 매료시키지만 신뢰는 말이 아니라 행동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상대가 어떤 말을 할 때마다 그것이 실제로 실행되고 있는지를 꾸준히 살펴보세요. 행동이 없는 말은 결국 헛된 약속에 불과하며 시간이 지나면 실망으로 이어질 뿐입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실제로 무엇을 하고 있는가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평가는 한 사람의 신뢰도를 판단하는 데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말뿐인 사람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여러 사람에게 신뢰를 잃기 마련입니다. 처음에는 그들의 그럴듯한 말과 확신에 찬 태도에 속아 넘어갈 수도 있지만 가까이 지내본 사람들은 결국 그들의 본 모습을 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를 새롭게 알게 되었다면 그 사람을 오래 알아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비즈니스 파트너를 만나게 되었을 때 그가 과거에 어떤 태도를 보였는지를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는 정말 말한 대로 행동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그럴듯한 말만 하고 정작 책임지지 않는 사람인가? 이러한 정보는 오랫동안 그와 함께 일하거나 교류한 사람들에게서 얻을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그 사람 말은 잘하는데 실천이 없어라고 말한다면 그 사람을 신뢰하는데 신중해야 합니다. 반면 그 사람 한번 약속하면 꼭 지켜라는 평가가 많다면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주변의 평가만으로 한 사람을 단정 짓는 것은 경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같은 패턴의 이야기가 반복된다면 그 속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 말뿐인 사람들은 처음에는 매력적이고 신뢰할 만한 인상을 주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의 실체가 드러납니다. 그들과 가까이 지낸 사람들이 실망한 경험이 많다면 나 또한 같은 실망을 겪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사람을 평가할 때는 그가 직접 보여주는 행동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반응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신뢰는 쉽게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쌓아온 행동과 일관된 태도가 결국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말해줍니다. 따라서 우리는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주변의 평가를 참고하면서 신중하게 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말뿐인 사람에게 속는 이유가 단순히 그들의 말솜씨가 뛰어나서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 너무 쉽게 믿으려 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희망적인 이야기를 듣고 싶어하고 듣기 좋은 말에 기대감을 갖게 됩니다. 누군가가 자신감 있게 이건 확실해, 이번에는 반드시 성공할 거야 라고 말하면 우리는 그 말을 사실처럼 받아들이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말은 행동으로 증명되지 않는 한 단순한 공허한 소리에 불과합니다. 말뿐인 사람에게 반복적으로 속는다면 우리가 그들의 말이 아닌 행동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습관을 들이지 않았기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나는 정말 열심히 살 거야, 운동을 시작할 거야, 사업을 성공시킬 거야 라고 말할 때 우리는 그 말 자체를 믿기보다 실제 행동을 지켜봐야 합니다. 그 사람이 정말 계획을 실행하고 있는지, 작은 변화라도 만들어 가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멋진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대로 실천하고 있는지가 판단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실망을 줄이기 위해서는 말보다 행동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람을 평가할 때 그의 말이 아니라 그가 과거에 어떤 행동을 했고 지금 현재 어떻게 실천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면 실망할 가능성이 줄어듭니다. 실천하는 사람은 조용히 행동으로 증명하지만 말뿐인 사람은 끊임없이 말로만 자신의 가치를 포장하려 합니다. 결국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찾기 위해서는 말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행동을 확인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말보다 행동을 기준으로 삼는다면 불필요한 실망을 줄이고 더 건강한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말뿐인 사람에게 속지 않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점들을 명심해야 합니다. 말보다 행동을 기준으로 삼기. 직접 경험하기 전에는 쉽게 믿지 않기. 관계에 대한 기대치를 조절하기. 중요한 일은 확실한 증거를 요구하기. 자기 자신도 말보다 행동을 우선하기. 이렇게 하면 말뿐인 사람에게 실망하거나 피해를 보는 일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특징을 가질까요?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들이 갖는 공통적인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작은 일도 꾸준히 실행하는 사람, 약속을 가볍게 하지 않는 사람, 자기 말에 책임지는 사람, 남이 아니라 자기 행동으로 증명하는 사람, 인정받으려 하기보다 실력으로 보여주는 사람. 이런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면 신뢰를 쌓으며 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말뿐인 사람의 특징과 그들을 구별하는 법, 그리고 신뢰할 만한 사람의 특징까지 알아봤습니다. 말만 번지르르한 사람에게 속지 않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관계를 맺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말뿐인 사람을 어떻게 구별하시나요? 혹시 경험한 사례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